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구절로 인생 이야기 잠깐 해볼까 합니다. 이런 거 재밌지요? <laughs> 오늘은 명심보감의 인생 친구는 한 명으로 족하다, 이런 주제로 한번 여러분과 명심보감 문구도 보고 재밌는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오늘 배우실 명심보감 문장은 주식 형제 천개유 금난지붕 일개무라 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볼게요. 주식 형제 천개유요. <laughs> 금난지붕 일개무라 했습니다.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겁니다. 아래 제가 해석을 했으니까 제가 해석할 때 한번 같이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습니다. 한자 볼게요. 술주자입니다. 밥식자이고요. 형제 아시죠? 천 낮게 있을 유입니다. 자, 잘 보십시오. 나랑 술 먹고 밥 먹고 하는 형제가 몇 명이나 됩니까? 천 개유다. 천 개, 낮게 자니까 여기에서 하는 사람이 천 명 정도 된다. 이렇게 낮게 사람 개자입니다. 천 개 정도 된다. 천 개가 있으나 급난입니다. 엄청나게 급하고 어려울 난자입니다. 내가 급하고 어려울 때의 친구는 일개무라 한 개도 없더라. 약간 이렇게 뭐 개로 표현하는 거예요, 사람을. 그래서 한 개도 없더라. 정말 정말 명언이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술과 밥을 같이 먹는 형이다, 아우다 하는 사람이 천 명이 있다 한들 내가 급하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친구는 하나도 없더라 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인생 친구는 몇 명만 있으면 족하다라고 제목을 했죠. <laughs> 한 명만 있으면 됩니다. 어, 카톡에 또는 내 그 핸드폰 연락처에 몇 명이나 여러분은 주소에 <laughs> 저장이 되어 있습니까? 수천 명이 있든 수백 명이 있든 그분들을 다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최대 알 수 있는 건 정말 많아요. 오백 명, 그리고 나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은 오십 명, 그리고 정말 나와 친밀하게 지내는 사람은 다섯 명 안짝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좀 더 많은 사람들하고 교류하려고 애쓰고 에스엔에스를 하고 소통을 하고 있지요. 실상 내가 어려울 때 달려올 사람이 몇 명입니까? 저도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자유롭지 않고 <laughs> 많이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활동을 많이 하니까 당연히 주소록에 사람이 많지만 음, 내가 어려울 때 불렀을 때 몇 명이 나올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문구를 봤는데요. 여기에서 보십시오. 한 명이면 족합니다.
보통 친구는요, 자기 자신이라고 합니다. 어, 결혼할 때나 어떤 사람 중요한 자리에 보면, 평판을 평가할 때 보면 그 사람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그런 사람하고 친구야? 어, 그러면 그 사람을 이렇게 해서 후광 효과로 좋은 사람이겠다. 아, 저 사람 좀 질이 안 좋은데? 라고 우리가 평가하는 것처럼 친구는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 우리 주위에 어떤 사람과 어울리고 어떤 사람과 대화하고 어떤 사람을 롤모델로 하면서 그 사람이 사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보인다고도 합니다. 그냥 먹고 놀고 좋은 게 좋은 것처럼 지내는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진정으로 나와 교류하고 나의 어려움이 있을 때 진정으로 달려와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진짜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음, 여러분은 이 문구를 보면서 생각나는 그 친구가 있으십니까? <laughs> 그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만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 영상 마치는 대로 그 친구에게 문자라도 한 통 하십시오. <laughs> 그 친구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명심보감 구절에 우리가 밥 먹고 노는 친구보다 진짜 내가 어려울 때 달려올 수 있는 친구 관리를 한 명이라도 잘하는 것이 인생을 잘 사는 지혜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가지십시오. 또는 그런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오늘 고전의 지혜에서 명심보감 구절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명심보감은요, 마음에 정말 새겨두어야 되는 보물 같은 글들입니다. 오늘 주제는 남에게 너그럽고 나에게 엄격하라, 이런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명심보감은요, 마음에 새겨두고 보물처럼 거울 삼고 사는 건데 남에게 너그럽고 나에게 엄격하라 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는 남에게 어떻게 합니까? 엄격하게 하죠. 나에게는요, 진짜 관대합니다. 반대로 해야 되는데 말입니다. 그 이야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읽어볼게요. 이 책인지심 책기 즉 과거라. <laughs> 이 서기지심 서인이면 즉 <laughs> 전교다 라고 했습니다. 옳은 말씀, 말씀이에요. 옳으신 말씀. 하나씩 볼게요. 어, 사람인이 나오면 남을 뜻합니다. 남. 그쵸? 몸기가 나오면 나를 뜻합니다. 반대말입니다. 남을 꾸짖는 뭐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laughs> 나를 뭐 하면 꾸짖으면 뭐뭐 하면 뭐뭐 하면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적을과 허물과 허물이 적다.
반대로 여기 보십시오. 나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누구를? 남들을 용서해줘 버려라. 그러면 전교, 네가 사귀는 것들이 전 온전하다. 손상이 있지 않고 손해 안 본다. 이런 뜻이죠. 남을 질책하는 마음으로 너를 질책해라. 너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남을 좀 그렇게 용서해줘라. 그러면 살기가 <laughs> 편하다라는 뜻인데, 어, 옳으신 말씀이죠. 정말 고개 끄덕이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살면서 어떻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꼭 반대로 됩니다. 보통 이렇게 말하죠. 나의 허물을 볼 때는 볼록 렌즈로 봐야 되고, 남의 허물을 볼 때는 오목 렌즈로 봐서 멀리서 안 본 척 해야 되고요. 내 거는 세세하게 봐서 이것이 잘못됐고 이것을 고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우리 그렇지 않죠. 상담을 갑니다. 그래서 상대방하고 사이가 좋지 않은 부부가 왔어요. 부부가 와서 근데 뭐 좋지 않으니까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나빠서 그렇게 힘든지 적어보라고 하면 보통 배우자의 칭찬은 세 개를 넘지 못한대요. 그런데 내가 이 배우자 때문에 힘든 단점을 쓰라고 하면 <laughs> 백 개도 쓴다고 하죠. 아, 나도 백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단점이. 그런데 상대방을 그렇게 내가 세세하게 이, 이 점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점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점도 마음에 안 든다면 살기가 힘들겠죠. 인간관계가 참 힘든데 어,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이 더불어 사는 게 힘들었나 봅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들 고전의 지혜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명심보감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남을 꾸짖는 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남의 허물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눈 감아주고 모른 척 해주고 혹 그분이 나를 서운하게 했다면 마음에 두지 말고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오래 사귈 수 있죠. 반대로 꼬치꼬치 떼묻고 네가 옛날에 그랬었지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사람 무서워서 만나겠습니까? 어디 수첩에 적어놨는지 몰라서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저도 인간인지라 그런 경우가 종종 있지만 최대한 최대한 안 하려고 하죠. 아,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나 보다. 그런 생각이셨나 보다. 별 뜻은 없었을 것이다. 내가 그냥 넘기자. 언젠가는 오해가 풀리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숨이 쉬어지죠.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오목렌즈와 볼록렌즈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보는 관점은 볼록렌즈로 세세하게 보면서 나를 조금 더 고쳐가는 방향으로 쓰시고, 남들은 멀리서 보는 오목렌즈처럼 그냥 그냥 움직임만 보시고 세세하게 알려고 하지 않으면 허물도 적고 인간관계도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저도 <laughs> 자유롭지 못하고 힘들지만 하려고 노력한다면 상대방도 그 정성을 알지 않겠습니까? 어, 남의 잘못된 점 재밌습니다. 뭐 누가 이혼했다, 누가 실패했다, 누가 시험에 떨어졌다. 좋은 얘기 아닌데 우리의 밥상의 이야기거리, 술상의 이야기거리, 잡담의 이야기거리로 나옵니다. 남의 안 좋은 일을 그렇게 구설수에 우리가 올릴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이고, 그렇게 어려운 점들은 좀 덮어주고 모른 척 해주고 물어보지 않고 어느 정도 무르익으면 그 사람이 저절로 얘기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굳이 구체적으로 호구조사하듯이 물어보면 그 사람 안 만납니다. <laughs> 자, 남을 끄집는 마음으로 자기한테 하고요. 자기를 이래도 돼 저래도 돼 라고 허용하는 그 관용으로 남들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밖에 없었나 보다 라고 한다면 정말 좋은 사람 소리를 듣는다고 <laughs> 명심보감에서 말하는데, 아, 당연한 말인데요. 당연한 말인데 실천이 참 어렵습니다. 근데 노력하다 보면 언젠간 되지 않을까요? 저는요, 멋진 어른이 좀 되고 싶은 게 꿈입니다. <laughs> 칠십, 팔십, 한 백 살 정도 됐는데, 어, 이렇게 호호 할머니 됐는데도 참 인자하고, 어, 말 한마디가 참 신중하게 나와서 그 사람 어떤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게 소원인데요. 뭐 아직 멀었지요. 그래서 수양할 게 아주 많습니다. 수양할 때 이런 글귀 참 많이 보는데 그러려고 노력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오늘 고전에서 지혜를 이렇게 멋진 걸 배웠습니다. 우리 되도록이면 남에게 좀 관대합시다. 너무 분노하지 말고 너무 화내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